내가 지금부터 찍으면 유튜브 올릴게.
아, 지금부터.
아,
방금 건 혼자 봐.
하긴.
감성용.
아니 감, 감상이 만든 거였잖아.
야, 혼자 보기 내가 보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 진짜 찍자마자 지랄하자 너네들 그래서. 아 진짜.
어머나 싸발 어떡하나.
저 타임랩스잖아.
어, 내건 타임랩스.
목소리 안 담기잖아.
어, 소리 안 남겨. 씨발.
저 씨발.
아가리 문 너라고.
야, 이거 왜 가? 아, 잠깐 이거 감지 마. 저 가면 안 돼.
아,
가면 안 돼?
어, 어.
위에는 왜?
위에 하지 마, 위에 하지 마.
양쪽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위에 안 해도 되긴 해.
그냥 그냥 해.
왜냐면 어차피 붙일 거거든.
왜 감냐? 감아서 하는 건 좋아하다고 왜 이것도 감고 있네.
맞아. 은비 지금도 한번 감아줄까? 감아줄게.
잘라줄까?
옛날에 그 영빈이 손 이거 밧줄로 감으면서 이런 이런 것도 잘하던데. 씨.
아, 어, 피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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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튀어나온 거 이거 좀 잘라봐 이거. 아, 가위로 하지 마.
가요. 아.
은비야, 진짜.
아, 가위로 하면 이거 이상해지는데.
칼로, 아, 내가? 네가 해?
노래 틀고 하지.
적적하다.
그래? 주한 조회수
내 폰 어디 갔지?
짜비 노래 틀어줘.
라비스 컴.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어 그거 그건 나비스야 나비스.
자비.
저 유튜브 찍는데 그거 틀어도 돼.
예수님.
응, 왜?
그거 저작권 걸리긴 하는데 근데 그 근데 그런 거 수익만 안 말 뿐이지 뭐라고 하진 않아.
아, 나도 다 걸림. 응, 신고 안 당함.
뭐 사람들이 다 수익 때문에 저작권 그거 하는 걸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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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뭘 들을까?
이거 잘라야 되는 거야.
이, 이거는 다 만들었다, 이거 네 개.
이거 나, 남은 거야 이거.
어, 남은 거야.
아, 찌꺼기들 거야.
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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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짜라,
아, 씨.
원래 그리고 있었다.
짜, 짜, 짜.
아, 원래 그리고 있었다.
진짜.
짜짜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맞다고 씨발놈아.
내가 아까 보니까 내 됐다.
아니, 일 했던 거 이거 자른 거다 이거.
노동요.
노동요?
아,
노, 노동이 언제 태어나?
니 여기 놔두지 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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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니, 그렇게 아니야.
아니 이렇게 자르면 안 돼.
더럽잖아. 왜 이렇게 더럽냐니?
그림은 잘 그리는데 손재주가 안 좋아.
아, 원래
세미케어. 어? 뭔 노래야? 아이돌 노래 같은데?
이렇게
좋, 좋네. 아,
니는 다 탔잖아.
한 거 아니야.
모르나 이거?
뭐야?
알지? 몰라?
뭔데?
조회수 봐.
뭐야? 알았어, 알았어. 이게 뭔데?
봐봐.
오렌지 카라멜?
정신이 많아.
야, 이 턱 다 진짜 다 탄 사람 버리는 거야.
나 이거 다 몰라. 나 이름 다 몰라. 소녀시대 이거밖에 몰라.
어차피 이거 시금치 아니야.
아, 이거 봐봐.
에이, 따따따따.
이거
따따따따 에이 범브라따.
아니 근데 야, 얘들아, 지란이 같이 씨피티 하는 거 맞아?
같은데 그래서 어쩐 느낌? 어? 당연히 아니지. 가능해.
어? 어디?
어? 뭐라고?
아니 근데 뭐는 이거 기기가 맞아야 되나?
아, 그니까.
아 씨발 이렇게 보여주면서 자 여러분 기기 봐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씨발 그냥 이렇게 우리가 손을 들고 이거 간판도 안 보고 이건
아 그냥 그렇게 하는 거구나.
솔직히 씨발 이거 보지도 않는다 이거.
응, 내가 아까도 계속 말했다 이거.
알았어.
아니 냉정하게 말해줘.
이거 얘들아 이거 풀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아.
테이프를 감은 거야.
어?
네가 감아라.
알았다.
가마차기를.
너 오늘 끝나고 안 놀아 근데?
얘도 할까? 시간 너무 없는데 이거.
난 안 되는데.
우리 안 되지?
그냥 상처까지 안 돼.
끝나?
약간 놀아자 아까.
나 오늘 오늘 병원 가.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아, 아 주호 나 그 고 고삼 일학 이맘때쯤에 피지컬 대회 나갈 거거든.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운동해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아 그래서 너네한테 포즈 보여줬단 말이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의 해피 해피 데데데
한번 볼래? 포즈 연습했어 집에서.
아, 지금 직접 보여주라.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우리 아니
어, 우리 서른다섯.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게 딱 그 개인 개인 무대 있잖아, 개인 무대. 딱 여기서 이렇게 딱 나와서 얘 나 얘 딱 날 딱 불러.
여기 저 카메라 앞에 대지 말고.
카메라 앞에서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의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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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나는 좋았고 나나나나나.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나 딱 부르면 딱 나와서 정면 포즈 하고 오 하고
아니 팔 왜 한번
원래 해줘야 돼.
하고 이거 한번 하고
원래 원래 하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해피 해피 해피
이거 하고 다시 한번 정면 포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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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거 한 다음에 안 돼!
이거 하고 다시 이거 하고.
하고 내, 내, 내 마지막에
아, 그냥 같이 나.
니 나가라.
나가.
너 나갈래?
야, 진짜 우리 공항 간다.
민규랑 피씨방에 충분히 괜찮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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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연습해볼래 한번?
어?
연습해볼래?
조회수.
알려줄게 일로 와봐.
아니, 근데 나는
좀 뭘 좀 하고 싶어. 내가 그 포즈 다 알고 있거든.
난, 난 이,
왜?
랄랄랄랄랄랄랄라
딱 나가잖아.
나갔어.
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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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는 다, 다 자기 맘대로거든.
시작.
근데 이제 나는 방금 그렇게 했다는 거고. 조는 하잖아. 딱 이제 한번 해볼게, 기다려봐.
혹시 들어가.
딱 만약에 육십구 번 김주호 선수 나와주세요 하면 그래서 내가, 내가 딱 심사위원이야.
이렇게 나가자마자 포즈 해야 돼.
뭐하지? 나 여기 손에
포즈가 뭐가 있냐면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딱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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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담?
영빈이 카메라 대고 피지컬 포즈 한번 해줘.
학생들의 학생들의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주겠습니다.
여러분!
고민
아이씨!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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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 안 돼.
알아, 오십육 알아.
뭐라고 뭐라고?
뭐, 모르는
뭘 묻는 거야?
고민을 더 들어주는
덜어, 덜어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의 고민을
왜 그러네?
아니 상담이란 말이 들어가야지.
연극 시간이 있어, 화요일 날.
아니면 고민이란 말이 들어가야지.
그때 이제 주호가 하는 대사가 있거든.
상담은 뭔가 좀 우리가 학생 우리가 학생이고 상담도 애들한테 그냥 와닿지 않은 것 같아.
걔 급발진을 쳐가지고 여러분! 어.
좀 와닿지 않을 수 있, 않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미래가 있는 거고?
어, 아니 아니 그
여러분!
아니면 상담
드디어 과학시에
친구야, 내렸어.
점프적 리더가 나왔습니다.
타
아, 탄생했습니다.
뭐야?
찬미하라.
확실히 너?
야, 야, 이거 먹어, 이거.
찬미하라 과학실의 태동을.
그 앞에.
지도 질린다니까. 과학시의 태동을.
뭐 하는 거야? 태동?
어, 대사야.
에이치 투가 떨어졌대.
미친 과학자들 대사.
에이치 투 알지?
에이치 투가 니가 실제로 봐야 돼.
저 잘한다.
저 그 나중에 연기한 많이 잖아.
상담.
아, 연기를 뭐하러 해?
나, 나 연기 잘한다 이거.
우리 학교에서
이 새끼. 와.
와 진짜.
장난이야. 아씨.
어.
제일 가까운 친구가 되어주겠습니까?
친구는 뭘?
친구가 없어.
우리가 고민 하나 상담해주는 걸로 할 거거든. 뭐라고 할까?
상담을 애- 애들이 뭐 부담스러워 할까? 선배들한테.
일단 정해라고 하는데. 어. 우리 학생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이거 하는 거야.
아, 하지마.
아, 이거 언제
<laughs>
아니 씨발 이거 왜 걸려?
찍었어? 언제 언제 찍었어?
아니야, 나 나 저 이거 나 나도 못 봐?
언제 찍었어?
아니 볼 수 있지 우리는.
하나는 하나 하나는 나 나머지 하나는
아니 그러면
나중에 봐.
야, 심심한 요즘에는 애들도 너무 그거 할 것 같아. 너무 시끄러워질 것 같다고 하니까.
응, 응.
아니, 확실히 옷이 약간 깔끔하지 않아.
상담은 걔한테 상담은 걔한테 것 같아.
아, 상담. 아, 뭐하지?
학교에 최단실을 만드는 거야.
아 좋아요. 편 좋아.
주조 학교에 최단실을 만드는 거야.
마지막 상담 뭐라고 하지?
점심시간마다 점심시간마다 가서 웨이트 하는 거야.
아이 씨발.
아이 씨발.
학생들의 학생들의 고민을 회장과 부회장이
직접 들어드립니다.
아니 네 개 정도 하고 그 그 맨 마지막에 이 외에도 더 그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저희한테 말씀해드리면 최대한 반영해서
아니 연애하고 싶은 사람들은 연애를 해드립니다.
최, 최대한 반영해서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아싸, 그 후보는 나야. 내가 연애해주는 거거든.
아.
경륜 나오겠네.
그랬어.
경륜이 나오겠네. 경륜이.
야! 야!
연비 연비 막대기 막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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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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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야!
참아 참아.
아.
이 이반에 이반에 아이가.
어? 아니 이 학년.
아, 이랑 아, 아, 아! 오랜만이다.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존나.
오랜만이다, 야.
아, 말 걸지 마라 니. 아, 짜증나.
잘 지내.
야, 그럼 너, 아, 화장실 디퓨저?
보관한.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별로.
뭐니까 그 담배 냄새 때문에 다 섞여가지고.
광고보다 성장 이게 제일 나을 것 같다. 확실히 들었을 때.
충전기 집에 집에 집에서 적으면 되잖아.
집에 충전기도 없는 친구들이 있나 보지.
저 하, 하- 학교에 최단실 마련 안 돼. 학교 최단실 마련.
아, 나 존나 좋지. 근데 그, 그거는 가능성이 없다.
최단실?
최단실.
체육 단련실?
학교에 철봉 설치.
어, 철봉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저거 누가 써 씨발.
나
존나 풀업 존나 해야 내가 봤을 때. 잘한다. 근데 저거 존나 대충 한 거야. 아, 제대로 하면 잘하네.
재밌다 이가. 응. 아니 쌤이 옆에서 계속 몰아붙이는.
리허설이다, 리허설.
쌤은 잘함. 쌤 잘하거든.
쌤이 계속 옆에서 몰아붙이.
과학과 문화 그림을 과학시의 첫 구절이 탄생했단 말입니다.
과학시에 저 힘들어하는 거 티 엄청 내는데.
아니 진짜 하기 싫어 뒤질 것 같다니까.
그, 그, 그니까 계속
나한테 안 맞다고.
해야지. 근데 배우인데
몰아붙인다.
아 저렇게 나한테 존나 안 맞다 진짜.
그런 게 어딨냐. 니 배우인데 다 할 줄 알아야지 뭐.
헤드씬 안 할 거야?
그냥 산다요.
경, 그런 것도 다 경험이지.
아 근데 니네는 니네는 전공 시간 재밌겠다.
니 재밌다 이가.
왜 안 그래 씨발.
왜?
우리 존나 허리 아파 뒤지겠어 나 할 때마다. 근데 이제 안 하지만.
그래서 약간 한
에이지.
쌤, 쌤 혼자서 계속 당당한 거 봐.
에이지도 떨어지네. <laughs> 잘한다. 저 멋있다.
아니 이거 그때 랩 안 할 초창기 때지.
어 진짜 좋지.
나, 나, 나한테 다, 있, 다 있는 거 있는데.
언제? 초창기가 아니면 언제?
한 한 한 한 삼 개월 삼 삼 개월 전?
리허설.
이거 처음에 하는 건가?
그 그게 초창기야. 삼 개월 전.
어.
우리가 이 학교 들어온 지 얼마나 됐는데 이게 초창기야.
삼 개월? 사 개월 그 정도 됐지.
이 학교 들어온 지 삼, 사 개월 뒤에.
이거 하라 그래 솔직히 존나 하기 싫지.
맞다.
어.
아니, 그거 뭐 없어?
우주랑도 하기 싫으면 표정 존나 세.
어, 나, 나 티 엄청 내. 그런 거 잘 못 숨김, 나도.
사, 사랑 사랑해요.
그래?
어, 그래?
사랑해요, 봉주갈 씨.
그래?
그래?
이? 그럼 나랑 결혼할래?
이제 내가 그 특유의 말투를 했던가요? <laughs>
이? 그럼 나랑 결혼할래?
이, 그럼 나랑 결혼할래?
싫어요.
이건 뭐야?
싫어! 에잇!
에이? 납치.
나인, 텐.
야, 얘들아 이거 한번 적어볼래?
저거 볼까? 뭐, 뭐, 어, 뭐야?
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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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우리 존나 쓴 거 뭐였지? 그거 네가 존나 많이 샀다고 뭐라 한 거.
아, 그 보드.
어 보드카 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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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드
보드, 보드카? 보드카? 보드카는 마심?
주워.
오,
안다.
어? 보드, 보드카 어디 갔지?
이거 언제야, 수상이?
저 따라서
십일월 이십이일에?
괜찮은데?
아, 이거 언제 있었지?
이게
아, 주호랑 피자집 갔을 때 아이가.
맞다 맞다.
피자집?
피자 피자.
머리 감고
머리.
머리 딱 길러. 지금 피부가 똑같아.
진짜 해봐. 난 드디어 해냈다고. 드디어.
이거 딱 등교할 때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해야 돼. 해봐.
해봐.
진짜 소리 뒤질래.
어.
여러분!
아,
저 드디어 해냈어요! 과학시의 대동을!
아, 씨발놈아! 야!
그러졌어. 아야, 왜?
아, 이거 안쪽으로 그렸어, 안쪽으로.
아, 아, 목 아파.
어, 이 새끼 찰떡이다.
야, 니해라!
야, 이거 문제다.
여기 남겼다.
아,
응.
아,
미친 새끼들 이거.
야, 이렇게 할 거면 그냥 사, 살짝 와이드로 해도 되겠다. 승우가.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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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들.
어.
그 대사가 뭐라고? 다시 좀 튀어가지고.
여러분! 드디어 과학시의 첫 구절이 탄생했습니다.
과학시의 첫 구절이?
과학, 과학시.
과학시, 과학시의 첫 구절.
과, 아, 과학시야?
어, 과학시.
과학시의 첫 구절이 탄생했단 말입니다.
첫 구절이?
과학과 문학을 이을
과학과 문학을
태, 태동을
과학시의 첫 구절이 탄생했다.
과학시 참여하라!
참여라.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이 과학시 태도.
형 마지막에 랩 해야 돼.
랩?
근데 안 하기로 했어.
랩?
어.
랩? 랩은
원래 해야 돼. 막 에이치 투오가 떨어지네 하면서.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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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어야 돼.
원래 주호가 그걸 하려고 나 그거 찍은 거 있는데 주호가 그냥 찍으라 해가지고 찍었어.
어.
아, 에, 하긴 했어? 아유, 주호 그거 왜 지우라
한 몇 번 해봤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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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가 너무 안 될 것 같다면서
했어?
어, 진짜 진짜 하기 싫은 티 엄청 부끄러워.
항의해가지고
개 부끄러워하는 새끼 진짜.
에이치 투 많다가 튀네. 아, 나, 나 주호가 지우라고 한 거 다 안 지웠잖아.
한번 더 해야 돼.
그거 주호 그거 있지. 주호 그 연비랑 우리 집 왔을 때 저 팬티 팬티 입고
아, 그러니까 그거 왜 지웠냐?
아, 그거 지워졌다.
아니, 불알 한쪽 한쪽 튀어나와.
어, 불 한쪽 이렇게 불알 이만한 거 이렇게 하나 튀어나와가지고.
그거 이 새끼가 지우라 해가지고.
아 근데 안 지우고.
아, 다 치웠는데.
아 진짜 개 아깝다.
그 성현이 성추행했어.
거기 그냥 숨, 숨기게 하면 됐었는데.
그거 지금까지 있으면.
근데 어차피 주랑이 그 동영상에 우리 그 고추 다
그게 더 레전드 내가 봤을 때. 그게 더 레전드.
비가 섞여가지고.
어. 어. 거, 거기일 거 없다. 거기일 거 없다.
아니 우진이도 있었는데 왜 우진이 무조건 했는데.
그니까.
우진이 있었 게 했다.
뭐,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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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였지, 뭐였지, 뭐, 등, 등목이 아니지, 사실.
이거 옥상 안 아.
샤워.
그냥 샤워 옥상에 샤워. 영하 일 도에.
와, 그냥 진짜 눈에 초점 나가지고. 나 필름 끊긴 기억이 잘 안 나.
아, 야, 이거 빨리 적자 이거.
주 보드카. 어.
근데 주다가 이거 종이로 하던데?
아, 어?
보드카.
주다가 종이로 하던데?
그 이종이.
아니, 그러니까 종이를 일로 딱 썰어가지고 종이를 여기 붙이래.
아, 한, 흰 색깔을?
어, 아니 그러니까 막 약간 그러니까 만약에 노란색이면 좀 튀는 막 파란색 이런 걸로
이런 거?
아.
그렇게 하라는데?
이거 좀 잘라가지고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아 이걸로 더 진한 색깔로 하래. 그러니까 색, 색깔 맞춰서 진한 색깔로 하래. 연한 색깔을 베이스로 잡고.
그게 아니라 이게 있잖아. 여기다 일을 적어. 근데 그 털 모양을 일을 딱 썰어. 그럼 일을 여기다 붙이래.
그러니까 색깔이 진한 색깔로 해야 된대.
아.
주황색이나 빨간색이나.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그럼 검정색으로 해.
맞아. 그리고
그러니까 베, 베이스 만약에 초록을 하고 싶으면 연두를 베이스로 잡고 요거에서 잘라가지고 붙이래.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그럼 검은색으로 하면 하얀색으로 해야 돼.
검은색으로 하면 빨간색이 좀 취향인가?
아니지, 파란색 주황색 있잖아. 저기.
H
검정색이야.
근데 검정색이면 솔직히 그냥 어두운 색깔
맞지?
야, 야, 검정색은 한 번씩 그냥 그 무슨 그런 거에 붙이는
아니어도 어.
그래, 검정색 배경으로 하자.
거야.
그건 너무 어두운 색깔이잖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건 어차피 없잖아.
그러면
아니 검정색 이거 핑크색으로 하던가. 핑크색은 그게 없는데.
삥꾸.
이제 딱 학생들이 교문에 들어올 때 뭔가 눈앞에 뭔가 핑크한 게 보이면 어? 뭐야 저거 하면서 딱 보게 된다 이거.
아니 검정에 빨간색 존나 멋있.
그럼 그때 이제 길조 이름이 보이는 거지.
아니, 아니 검정에 빨간색 존나 멋있잖아 뭔가.
어.
멋있기만 하지 별로 안 티가 안 나.
근데 검정색 주황이 이미 있어가지고.
티가 안 나.
아, 그런가? 그럼 좀.
좀 튀는 색으로 해.
오.
어, 뭐 아니 이 새끼 이 자식 언제까지 붙이는 거야 저거.
맞다. 그리고 그 글씨 적을 때 주다이가 좀 간추려서 적으라 했다.
우리 적어? 우리도?
간추려서. 이게 보드카 가져왔다 이거 가지고.
아니 왜? 아니 왜?
방금 방금 말한 거야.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왜? 아 왜?
이거 주다이가
왜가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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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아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일 번 김주, 일 번 주다이 김주 이거를 여기 붙이라는 거야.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앉아, 앉아, 앉아.
주다이 가봐. 여기 잘 그런 잘.
어,
가서 무서워.
따라가, 따라가.
아니 내가 내가
앞에서, 내 앞에서.
아니 왜?
아, 이게 막 이게 막 긴장해서 막 몸에 떠는 그 오줌 마려운 그런 느낌 막 표현해.
어떻게 하나?
왜 이거 뭔가 그거 같다. 인터넷 그거.
어, 와, 그거 같다.
이게 뭔데요?
신기하다. 그 테크니컬 사진 보면 나온 거 이거 어.
이거? 아, 이거 이렇게 내가 하는 거?
어.
오.
어, 닮, 닮았지?
가위 안 쓰지?
어, 맞네.
가위.
물어봐, 물어봐.
나 가위 좀, 가위 안 쓰지?
예, 글씨 여기 적으라고.
너네 이거 마지막에 적는 거잖아.
우리 글씨 뭐 적어요?
이거 말고 딴 걸 적어. 어?
글씨 뭐 적어?
아니, 회장 이런 거 하라고.
아, 그래, 그건 내가 알고.
아니 글씨를 그럼 무슨 글씨를 적냐고 씨발.
<laughs> 어우, 씨, 크라켄
자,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이렇게 돌려봐봐.
아, 나, 나, 나 이거 일 번 드라이 건조 공략.
생각을 봐. 이게, 이게 그거다 생각해. 이거는 그냥 붙일 거잖아. 그냥 두 개, 세 개로 만들어, 알겠지? 네? 그러면 그냥 그냥.
네, 누나.
네?
아, 족같다.
<laughs> 족같나?
아, 진짜 씨.
족같다. 아주 족같다.
다 족같은 인생.
우리 반 또 누구 나온대?
따라따따라라.
우리 반 또 누구 나온대?
그 일본에 단발머리가 비버같이 생긴 애 그래서 나오걸?
우리 반의 여자. 다 말해.
비버 비버
너 다 말해.
미안해.
그리고 동민이 뭐 흡연실 설치한다 하지
저, 저,
맞아, 동민이 금연일 설치하고.
않았나? 아, 미친놈이다 그만
아,
근데 존나 진지하게 말하는 게 포인트.
진짜.
그니까. 근데 저 진지하게 말해.
야, 이런 식으로 할래?
아니 컨셉인지 구분이 안 간다 진짜.
그걸 적으라고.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여기다가.
아니 쌤 숨어서
네.
이해했어, 이해했어.
킬 거면 당당하게
근데 이거
이렇게 하고
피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잘라서 붙인 거야?
<laughs>
뭘 붙인 거야?
저 그냥 정원 앞에만 하나 붙일래? 정원 앞에만?
개또라이네.
화장실이 냄새 퍼뜨릴 뻔해.
어.
화장실 가서 피면 되는 거
뭐?
이거 이거 내
아니야? 이 씨발.
어 씨발 근데 묘하게 설득력이 있어.
정원 여기다가
아, 맞아.
존나 붙여야 되니까
맞말이긴 해.
층마다 하나씩 붙여.
화장실 냄새 담배 냄새 나서 내가.
근데 씨발 애초에 학생이 담배를 피면 안 되긴 해.
아니 제가 이거 이름이 있다 이가 그 이렇게 해서 자르기 좀 불편하잖아.
어. 어.
이름 그냥 적을 거야.
이런
입체 입체로.
<laughs> 니 졸랐냐?
이런 거 이렇게 입체로 네가 이렇게 여기다가 연필로 이렇게 애들 그냥 붙이면 해.
몸성이 바빠져야겠다 이거.
이거는 그러니까 이름 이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이고 이거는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여기, 여기다 연필로 해가지고
어, 알았어. 어, 이해했어.
야.
그 이거 매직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학생들 하는 거야, 알겠지? 여기 화장실 내 설치하겠습니다.
소리 나 한 번 붙여줘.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안 적어도 돼. 이거는 어.
어, 당연하지. 그다음 이거는
존나 큼지막하게 적으면 애들 보- 애들 애들만 보이면 돼 공략이.
그다음 이 번은 뭐더라 우리? 아, 음, 뭐, 더 새롭게 보.
음, 해보시죠.
아니 약간 무슨 쌤들 여기다가 의자 안 붙였을 거야 여기다가?
야야 벌써 그렇게 하면 안 돼.
쌤들.
아니 쌤들 안 갔나?
어?
쌤들 안 갔나?
이게 어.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은데 여기.
어.
쌤들 안 갔나?
맞지 이거 근데 쌤이 뭐 안 되던가.
왜요?
잡아줘.
그럼 씨 되겠지.
어.
어. 하늘 정원을 꾸미고 개방해드리겠 아니 꾸미 꾸며서 개방하겠습니다.
더 새롭게. 최단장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린다는 좀 이상하다.
최단장하여 최단장하여 학생들의 쉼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동민이 이거 연결해서 노래 틀어봐.
이 하늘 정원을
음.
저 하고 있어.
양을 빼고 하여
어 세단장 하지 말고 하늘 정원을
어, 아니, 꺼. 켰어?
하여 학생들의 쉼터가 되도록.
어? 켰어?
신경 꺼져 그냥.
그럼 다시 찍어야 돼.
어, 그래? 그래서 하고 여기는
아까 그 그 그 과학실 하지 말고.
왜? <laughs> 여러분!
드디어 과학실.
강사가
과학시의 첫 구절이 탄생했습니다.
혹시 뭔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난리 났다 씨.
역시 이쁘지 않아.
손 씨발 자크가 존나 말랑말랑하던데.
고민을 모르고.
네.
자, 내구성 테스트.
오 깜짝아 씨.
없애가 이 애가.
이게 아니야?
I 아니야 I.
뭐, 뭐, 뭐.
맞아 이게
어,
아예
맞아.
어, 일이야?
어이지, 뭔 아이야.
아니지.
아, 이제 없애드리겠습니다.
없애.
어.
없애 맞네. 난 나대 이걸.
그래서 엄마가
난 이거 왜 나대 이걸까? 알 수가 없어.
음,
그거 왜 써야 되는 거야?
하나 더 있어?
어.
또 써야 돼.
뭔데?
야, 스틸 당했네.
이거 이거 우리 중에 써야 되는 거 다 가져갔네.
밤마다 충전기를 설치하라고. 오케이?
근데 이거 있잖아.
밤마다 충전기 설치해.
우선은 공략해서 여기까지만 해놓으면은
밤에 삭제 좀 사람이 있나?
야, 나 공략 바꾸면 안 되지.
반, 반, 반에 반.
바꾸고 싶은 건데.
우리가 뭐 하다가 생각나면 바꿀 수 있잖아.
아,
나한테 이야기를 해줘.
지금 생각 안 나니까.
너무 짧아서 안 돼.
나중에 생각나면 나한테 와서 이야기해줘. 같이 먹자.
오케이?
그러면 우선 이거 하나, 하나의 원을 여는 학생들의 쉼터가 되도록
발사! 발사!
와, 학교에 최단시 설치였다. 최단시 설치.
어, 저 여기 밑에 잘
왜? 철봉 설치 안 되겠어.
원판 일, 원판 일 톤. 그래도
학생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회장, 회장 부회장의 태도가 부럽고 싶습니다. 정도로.
식상하다, 식상하다,
아, 불쌍하다.
어?
식상하다, 식상하다.
나 웃을 때마다 살짝 웃은
어.
별로야?
다음에 이런다 얘가.
별로야?
이거 좀 고치고 싶다.
별로야?
그거는
어떻게 하냐?
그래, 너무 별로다. 너무 오글거렸어?
왜, 왜, 왜 그러는 건데?
살짝 식상이라고.
오글거리보다 너무 너무 그냥 그냥
웃은 다음에 이러거든 살짝.
그걸 왜 그러는 건데? 무슨 이유가 있어?
그거는 나중에 생각해볼게.
모르겠다.
그냥 해.
직장인
그냥 하는 거면 그냥 하자.
나 이거
이거를
<laughs>
눈이 좀 이게 좀 건조하다 해야 되나?
꾸밀, 꾸밀고 싶으면 꾸밀고. 근데 너무 약간
눈 안 보고 건조증.
아, 꾸며요.
아 너무 오버 안 하게 한다나 이거.
우리 우리가 붙여야 되는 거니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아, 족같네. 이거 어떻게
어, 어.
잘 보일 수 있게 너무
영상
그래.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는데 그 뭐야 경
어, 어.
어 이거 뭐지 하고 다 먹을 수 있게
그
경성대?
너무 너무 뒤에 진짜 당기지 말고
경성대도 그렇고 니 이 내가 찍은 사진 동영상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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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런 식으로.
보는데 다 살짝 웃으면은 다 이렇게 하는데 고쳐야 돼.
나 뭐 들고 갈라 했거든. 가위 좀 줘. 너 지금 가위 안 필요하지? 니네 지금 가위 필요해?
아니 다 썼어.
그거 갔다 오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 동영상 중에 자아성찰의 그런 게 있어.
한, 한 봐봐. 나중에 시간 내가 웃을 때.
어떻게
다음 인사 와라. 인사 와라 인사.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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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소리 봐. 개 같은 년이.
왜, 문, 문 잠궈놨다고.
누가?
이 새끼가. 밖에서, 밖에서 잠근 거잖아.
다시 다시 돌려.
아니야, 안에서 잠궜어.
주를 밖에서 자고.
아, 그래.
아, 뻥 잘한다는 새끼가?
밖에 구조고 하면 돼.
맞네.
와, 저
쟤, 쟤, 쟤야말로 밖에 초코장 만들어야 돼.
응, 미시간.
내 또 아파, 씨.
또 말래?
아, 컴퓨터 가야겠다.
근데 아무도 없고 웃을 때마다 눈 깜빡이는데 인지 못했나 몰랐어?
몰랐어.
아, 그럼 뭐 별로 없다.
근데 왜 인사해달라 그래?
어?
내가 살짝
아니 왔으니까 이제 한 거야.
아, 어쩐지 없어.
출, 출연했으니까. 그건
걔, 걔, 걔는 걔는 일단 접자.
아니 아니 그 어, 유튜브에 광고 짜, 잘리고 그래야 되나? 아씨. 어, 인성 논란 때문에 어떻게 굴룰 인성을 몰라.
구독자 두 명밖에 없는데.
아 지금 자르고 다시 찍어야겠다. 이턴 하면서.